안녕하세요 여러분, 페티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블럭을 준비를 해봤어요. 이렇게 블럭을 준비한 이유는 블럭을 사용하셔서 요가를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리기 위함이에요. 자, 블럭은 왜 사용할까요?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어, 첫 번째는 요가 동작을 완성하기 위해서 내 몸이 충분히 그만큼 가동성을 발휘하지 못하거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셔서 굉장히 요가 동작을 만들기 힘들 때 블럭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부상 없이 동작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로 이렇게 블럭을 써요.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동작을 블럭과 함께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자세는 비라사나, 영웅 자세입니다. 영웅 자세는 무릎을 꿇으신 상태에서 두 엉덩뼈를 뒤꿈치 안으로 쏙 집어내시고 두 허벅지는 붙여내신 상태, 이 자세인데요. 이 자세를 만들어내실 때 무릎이나 발목의 통증을 굉장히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블럭을 내 엉덩이 아래로 가져가셔서 내 고관절과 무릎과 발목에 무리, 압박감을 조금 덜 주시면서 부드럽게 동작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어요. 자, 하나로, 하나로는 나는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블럭 하나를 더 사용하셔서 동작을 완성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자누시르사나 아사나를 들어가실 거예요. 자, 자누시르 아사나는 두 다리를 펼쳐내신 상태에서 한 무릎을 접어 발바닥을 펼쳐진 다리 안쪽으로 쏙 붙여내신 상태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햄스트링이나 등, 허리의 근육이 너무 타이트하신 분들은 내려가실 때 고, 고관절이 움직이지 않고 등만 이렇게 늘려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이런 분들은 블럭을 뻗어낸 다리 옆에 세워내세요. 세워내셔서 블럭을 꽉 잡아내고 블럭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먼저 펴내시려고 노력을 하실 거예요. 골반을 세워내고 내 오른쪽 팬티 라인이 깊어진다는 느낌으로 골반 더 깊게 세워내고 복부 힘주고 척추를 뻗어냅시다. 발등을 더 당겨내실 거고요. 여기서 나는 이제 조금 더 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블럭을 앞으로 가져가요. 다시 한 번 더 블럭을 잡고 당겨내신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세우고 척추를 세워서 호흡하며 유지합니다. 충분히 내 허벅지 뒤쪽과 그리고 엉덩이, 종아리 근육 풀어내실 수가 있어요. 등을 과하게 늘려내지 않으시면서 하체의 근육을 풀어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블럭을 사용하셔서 두 가지 동작을 저랑 같이 해보셨는데요. 앞으로도 계속 블럭을 사용한 우리 요가 동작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편안하게 부상 없이 요가 수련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나마스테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